야, 그거 파도하면서 물고기가 위로 튀어나와. 엄마, 우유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할
응?
응.
때 우유는 파도고 코코볼은 물고기지.
응. 음, 그렇게 상상하면 그럴 수도 있지.
음. 엄마 이거 뭐 같아? 바다에 사는 뭐? 이거?
물고기들.
바다에 음. 사는 흑진주 같아. 흑진주였으면 좋겠다, 그게 다.
왜?
어, 다 팔게. <laughs> 엄마 목걸이하고 팔찌하고 반지 만들게.
엄마가 사가지고?
아니, 그게 다 흑진주면.
엄마, 우리 집에 흑진주는 없어도
응?
음.
보석은 있잖아. 보석으로 팔찌 만들 수 있잖아.
응.
저 위에 저거 보석 있잖아. 형한테 많잖아. 우리한테.
알았어, 너네가 그 보석으로 만들어줘.
음.
음,
근데 고무줄에다가 껴서 만들어줄게. 근데 고무줄에도 어떻게 끼냐가 문제야.
음, 음,
음.
좋지, 엄마?
음, 좋아. 너네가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아.
나는 엄마한테 반지하고 팔찌 만들어줄 거야.
엄마 이건 뭐 같아 이거?
그게 뭐야?
차 따라주는 거야 여기.
아, 주전자?
너 이렇게 어 주전자.
아, 주전자 모양이라고?
진짜 주전자지.
음, 비슷하다.
주전자를 먹어야겠군.
엄마, 이거 스마일 같지 않아?
응?
스마일? 스마일.
웃는 얼굴? 그래, 위엔 눈이고.
어. 스마일.
음.
근데 뭔가 귀신 같지 않아?
아. <laughs>
하나도 안 무서워.
<laughs> 주야, 너무 많으면 엄마 좀 마셔줄까? 모양 만들려고 그러지, 너.
응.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모양을 만들어야지.
어, 흠. 세모 또 웃는 얼굴 만들래. <laughs>
엄마, 웃는 얼굴. 그 다음에 머리카락도 만들어야지. 머리카락 거의 뽀글뽀글이 머리.
와!
엄마 애기 말 들어봐.
뽀글뽀글이 머리.
야, 진짜 사람 얼굴 같다.
엄마 애기 말 들어봐.
뽀글뽀글이.
아,
엘레나는 어른이고 이소벨은 어 엘레나의 동생.
응, 응, 응,
그런데 엘레나 어른이야.
음. 나는 그게 뭐야?
달팽이 만들고 있어 진짜.
달팽이. 달팽이 두 개야?
응.
엄마!
응,
내가 또 무슨 모양을 만들 거야. 맞춰봐.
음.
내가 무슨 모양 만들어올게.
다 먹었잖아, 이 녀석아.
<laughs>